네, 안녕하세요. 존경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어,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 리플코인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구일 화요일 이십일 시 이 분 십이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오늘 좀 중요한 좀 일정들이 좀 있어가지고 좀 방송을 좀 늦게 찍어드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죄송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리플 코인이 일 플러스 일 점 칠팔 퍼센트, 어, 십오 점 육 원에 대해서 좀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에이비씨에이, 에이비씨피, 에이비씨씨 조정을 거치고 나서 다시 한번, 어, 임펄스 파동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이 만약에 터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천삼백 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바로 리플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보기에는 어느 조정이 다 끝났고 지금 바닥을 잡고 좀 돌파가 좀 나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리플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 정도 올라갔다가 한 번 정도 올라갔다가 옆으로 횡보를 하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한번 횡보를 한 다음에 어, 통으로 매집을 한 다음에 주가를 뽑는 그런 모습이 좀 취미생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매집이 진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주가를 뽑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일목균형표예요. 그래서, 어, 최근에 이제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 이십육 일 앞으로 가보시게 되시면 지금 현재 저항이 잦아지고 있죠. 저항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돌파가 나오는 그런 모습이에요. 지금, 음, 주가가 하락을 했었을 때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에서 주가가 지금 현재 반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물량들을 받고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어, 선행 스팬 양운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전고점 돌파도 쉬울 것이다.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천삼백 원까지 단기적으로 다이렉트로 올라갈 수 있는 코인 바로, 어, 리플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엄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가보도록 하죠. 자, 중요한 시점에 있는 리플 엑스알피 가격 대칭 삼각형에 대한 주요 돌파구를 만들어낼까요? 어, 리플 코인에 대한 거래 패턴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주시하는 사람들에 대한 초점이 되었죠. 왜냐? 지금 현재, 어, 리플 코인이 시가총액, 전체 시가총액 오 위이기 때문에 리플 코인이 에스이씨에서 법적 다툼으로 만약에 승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모든 알트코인이 불장이 실현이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코인만, 어, 모니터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어, 리플이 지금 현재 알트코인 중에 시가총액이 오 위에 있기 때문에 리플 코인이 만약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모든 알트코인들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분야에서 최고 애널리스트는 어, 이저 어, 크립토는 지금 현재 엑스알피에 대한 주간 시척 척도를 관찰을 했었을 때 영 점 삼팔이 피보나치 되돌림 표시에서 중요한 지지선을 유지할 필요가 있어, 어, 있다라고 제공을 한다. 만약에, 어, 지지점을 지지를 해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크게 돌파할 것이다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요거 예전, 여러분들한테 예전에 좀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리플 코인에 대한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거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무조건 여러분들이, 어, 머릿속에다가 넣어 놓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말씀드릴게요. 자, 지금, 어, 삼각선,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완성이 지금 거의 끝난 상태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요 부분에서, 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이 만약에 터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딜 돌파할 수 있다? 사천 원을 돌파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리플 코인에 대한 삼각수렴 패턴에 대해서 이제 조정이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터치게 되면 일, 이, 삼, 사, 오 임펄스 파동이 터지면서 단기간에 사천 원을 돌파를 할 수 있을 것이다. 굉장히, 어, 주간 차트에 대한 채널에 대해서 이 패턴은 우리가 다음 움직임에 대한 중요한 지표입니다. 알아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간 캔들 이 채널 위에서 마감이 되면 상승에 대한 상승 궤도에 오르고 있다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추가 상승까지 가능하다. 다시 한번 채널 상향 돌파는 매우 강력 매수 압력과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만약에 이번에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어, 사천 원까지, 만약에 이천사백 원 부분이 좀 많이 좀, 어, 걸릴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를 뚫은다라고 한다면, 어, 사천 원까지 단기간에 일 차 목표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제 사천 원을 좀 돌파를 좀 쉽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사람 마음이 그렇게 쉽게 움직이진 않죠. 근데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사천 원까지 만약에 단기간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한 삼백사십칠 퍼센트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바로, 어, 리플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얘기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좀 한 번 정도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리플 코인에 대한 기술 지표 및 가격 예측. 리플 코인은, 어, 추가적인 상승 영 점 칠 달러까지 수준까지 상승할 수 있다. 영 점 칠 달러가 한 천백 원 정도 여러분 됩니다. 여러분 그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리플 미국 달러 pegging stable coin 공개. 어, 제가 여, 여, 어, 저번에 좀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어, 샌프란시스코의 본사를 둔 암호화폐 결제 회사인 리플 랩스는 목요일 미국 달러에 고정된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어, 이번 발표를 통해 리플은 테더 및 서, 어, 서클과 같은 업체가 지배하고 있는 경쟁 분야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아직 이름이 정해지지 않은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예금, 단기 정부 증권 및 채권, 현물 등갑을 혼합이 되어 뒷팔, 뒷받침될 것이며 리플은 보유 준비금에 대한 월별 증명을 약속할 것입니다.
어, 리플의 최고 기술 경영자 데이비드 슈워츠는 최근 코인 텔레그래프와 인터뷰에서 어, 리플에 대한 원장과 이더리움 블록체인을 포함한 기존 인프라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요. 리플코인, 스테이블코인 시장에 두각을 나타낼 것이다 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이 스테이블코인에 대한, 어, 스테이블코인을 만약에 발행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코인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회사의 발표에 따르면 올해 말로 예상되는 리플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예금, 미국 국채, 그리고 기타 저위험 투자에 포함된 현금 등가물에 대해서 일 대일로 뒷받침될 것으로 보인다. 자, 리플이 만약에 스테이블 코인을 만약에 이제, 어, 출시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리플코인 여러분들 단기간에 어딜 돌파를 할 거예요? 저는 사천 원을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요거만 보고 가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매수 타이밍 잡아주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 리플 가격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좀 감소를 하고 있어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방송만 찍으면 주가가 또 올라가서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여러분들한테, 어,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자, 지금 요렇게 어떤 특정한 선과 특정한 가격을 지지를 해주면서 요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단기간에 어디? 천오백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갈 가능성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통으로 매집이다. 어, 통으로 매집을, 어, 끝내놓고 있다. 통으로 매집을 끝내놓고 있는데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음에 따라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고래들과 상어들이 지금 리플코인에 대해서 매집을, 어, 물량을 많이 갖고 있다, 안 갖고 있다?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갖고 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오는 건 뭐냐면 지금 리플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이 감소를 합니다. 이것은, 어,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뭐 거래량이 감소를 하고 있지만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은 조만간, 어, 모멘텀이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추가적인 상승세에, 어, 뒷받침할 수 있다라는 내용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플 가격 예측. 저는 이천이십사 년에 전 오월 달을 보고 있거든요. 오월 달. 오월 달 리플 코인이 엑스알피와, 어, 에스이씨와 에스이씨와 법적 소, 법적 다툼에서 리플 코인이 저는 승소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월이 마지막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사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날 시작하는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먼저 올라간 다음에, 어, 오월달, 어, 리플에 대한 승소로 인해서 불장이 실현될 것이다. 지금 D 마이너스 며칠, D 마이너스 오십팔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만 해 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리플코인 지금 올라가고 있죠. 자, 오늘 만약에 돌파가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딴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천삼백 원까지 돌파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무조건 홀딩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코인 상승에서 지금 소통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제 코인 유튜브를 보시면서 매도, 매수, 매도를 좀 참고를 하고 계시는데, 어, 수익은 잘, 잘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어, 내가 매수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떨어지고, 내가 매도를 하게 되면 희한하게 올라간다. 이 코인 투자라는 게 굉장히 어, 힘든 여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되시면 많은 정보 드리면서 그 안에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평생 동안 제가 무료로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십만 유튜버까지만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카톡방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음, 매일 하루에 한 개씩 코인을 무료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는데 시간대가 정해져 있어요. 아홉 시에서 하나 드리고, 아홉 시에서 한 개 드리고, 그리고 네 시에 한 개 드리고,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을, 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매수하셔가지고 뭐 안, 아, 뭐 만약에 좀 내키지 않는다, 매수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면은 매수 안 하셔도 되는 것이고, 한 일주일 정도에서 한 이주일 정도, 음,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어떤 코인이 나가는지, 어떻게 수익이 나는지, 내 계좌가 어떻게 불어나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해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코인 상승에 대한 실력을 어느 정도 믿을 수 있으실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음, 코인 시장을 보는 시간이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돼요. 모니터링을 계속적으로 안 떠나고 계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음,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애기 보는 누님들까지, 그리고 대학교, 대학생 다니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매일 하루에 두 개씩 받아보신다라고 한다면, 어, 누구나, 어, 삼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조금 조금씩 쌓아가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카톡방을 이제 보시게 되시면 매수 시점 요렇게 좀 남겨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이슈에 대해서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영국 소비자, 뭐 물가지수, 한국 제조업, 기업 경기 실사지수, 그리고 미국 옐런 장관 연설 등등, 그리고 연준, 어, 이사 연설, 그리고 미국 지디피, 요거에 대해서 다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카톡방 들어오시면은 많은 이런 혜택들, 많은 도움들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익절 감사합니다. 주말에도 수익 내주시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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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바 칠 점 사 퍼센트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네요.
카바 오 퍼센트 찍고 못 찍었네요. 역시 추천주 일일비는 금물. 카바 역시 물려서 고생을 했는데 어, 지금 코인 상승님이 잡아주셔서 수익 많이 받습니다. 혼자 하시면 어렵습니다. 하, 하지만 같이 매수 매도 하시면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왜 재미있어요? 수익이 늘어나니까 재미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음, 여기 보시면은, 어, 다른 코인들도 다 이제 수익을 드리고 수익 너무 감사합니다. 관리자님도 좋은 관리, 어, 하루 되세요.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익절 몇 번째인지 세 번째 연속 익절이네요. 수익 주말 수익 인증. 와, 다들 축하드립니다. 역시 수익 나니까 기분이 좋네요. 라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어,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으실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요렇게, 음, 구월달, 시월달 요렇게 수익 인증을 좀 해드리고 있어요. 수익 인증을 해드리고 있는데 뭐 보시면 아시죠? 뭐 아크코인 칠십오 퍼센트, 뭐 엔진코인 뭐 삼 점 칠팔 퍼센트, 뭐 그로스톨코인 백삼십구 퍼센트, 스토리지 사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매일매일 이렇게, 음, 지-, 비트코인에 대한 브리핑까지도 제가 해드리고 있죠. 기술적으로 사천이백만 원 선 내외부 주요 반등 지점이 예상이 되며 해당 라인 근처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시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드리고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 약속을 다시 한번 좀 드려보도록 합니다. 어, 여기 코인 상승님 수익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글라스 쓰신 모습이 우리 아들과 똑같네요. 진심이 느껴집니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카바토큰 십사 점 일구 퍼센트 백칠십만 원 정도, 어, 수익을 내고 왔어요. 어려운 시장이지만 함께 소통하시면 어떤 시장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코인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신데 투자 보고서까지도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고래들과 상어들에 대한 물량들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그리고 transaction이 얼만큼 상승을 해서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어떤 코인이 있는지, 코인별, 섹터별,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까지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편하게, 어, 위에 번호로 일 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